안녕하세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재미없게 말하는 사람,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의 특징 5가지 이렇게 잡았습니다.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대화를 할 때에 기왕이면은 재미있게 말하고 그리고 지루하지 않게 말해야 하지요. 이것이 요령입니다. 그런데 대화를 나눠보면요, 정말 재미도 없는 데다가 말을 지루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그런 사람하고 대화를 나누면은 곤혹스럽죠. 며칠 전에도 제 친구를 만났는데, 오랜만에 만났어요. 만났는데 와, 정말 지루해서 혼났습니다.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더라고요. 그럴 때에 저 같은 경우는요, 한편으로는 기분 나쁘면서 한편으로는 옳거니 잘 됐다, 여기서 원칙 하나를 도출해내자, 이런 마음가짐이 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기쁩니다. 그래서 그 친구하고 대화를 나누고 난 다음에 집에 돌아오면서 만들어낸 것이 오늘의 이 원칙인데, 아주 외우기 쉽도록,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도록 딱 5가지 나 혼자 산다로 만들었습니다. 나혼자산다. 요즘 텔레비전의 연예 프로그램 중에서 아주 인기 있는 것이죠. 나혼자산다. 이 나혼자산다 외우기 쉽습니다. 이 나 혼자 산다를 마음속에 딱 가지고 있으면은 지루하지 않게 그리고 재미있게 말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적어도 재미없게 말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나 혼자 산다를 가지고 하나씩 풀어나가겠습니다. 나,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 보면요, 나의 관심사에 관해서만 말합니다. 그 친구가 그렇더라고요. 자기 일어난 일, 자기의 이야기, 자기 관심사만 얘기하지 내가 무슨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무엇에 흥미를 가지고 있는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자기 이야기만 계속해서 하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사람들은 상당히 지루하게 느끼죠. 그래서 원래 고수는, 대화의 고수는 질문으로 대화한다는 겁니다. 질문을 던진다는 건 뭡니까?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고수는 질문으로 대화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나의 관심사만 말하기 시작했다 하면은 이것은 지루하게 말하는 것이요, 재미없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나 혼이 뭐냐? 혼자 떠드는 거죠. 대화라고 하는 것은 티키타카지요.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내가 한 30초 이야기하고 상대방이 또 한 30초 이야기하고, 꼭 무슨 초까지 따질 건 아닙니다만은 내가 한 1분 정도 이야기하면은 상대방 이야기도 좀 들어주고 그리고 또 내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친구 보니까요, 자기 관심사에다가 자기 혼자만 계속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웃으면서 그러냐 그러냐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원리를 끄집어내서 유튜브 방송을 할까 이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한편으로는 즐겁기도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혼자 떠듭니다. 다음 세 번째는 뭐냐? 나 혼자. 자가 뭐냐? 자세히 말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재미없는 이야기를 갖다가 시시콜콜 아주 그냥 미주알 고주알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서울로 간다 하면요, 여기서 버스 타고 서울로 간다고 하면 되는 것을 서울에 가다 보면은 중간에 가평이 있고 가평역을 지나면은 청평역이 있고 청평역이 지나다 보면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자세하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좀 대화라고 하는 것은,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요, 핵심을 가지고 얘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자기 아주 자세하게 시시콜콜 정말 지루해지죠. 그래서 절대로 자세하게 말하지 말라는 것. 다음 네 번째는 뭐냐? 나 혼자 산이요. 산. 산만 합니다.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데다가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가 산만하게 얘기죠. 다시 말해서 요점이 뭐냐? 요점. 요점을 가지고 핵심을 콕 찔러서 얘기해야 되는데 산만하게 이 얘기했다가 저 얘기했다가 말이죠. 정말 그런 사람하고 대화 나누면 재미도 없을 뿐 아니라 지루하지요. 마지막으로 나혼자산다. 다는 뭐냐? 다변이죠. 말이 많고 말이 깁니다. 그냥 졸졸졸졸 계속해서 말이 많죠. 아무리 내 관심사를 말하더라도요, 그 말이 많아지면은, 말이 길면은 지루하기 마련이요, 재미가 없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나혼자산다, 혼자서만 <laughs> 사는 것이죠. 나혼자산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정말 원리가 있고, 누구하고 이 대화를 나눌 때 속으로 한번 좀 생각하세요. 내가 지금 나혼자산다의 원칙에 어긋나고 있는 것인지 한번 보시죠. 나의 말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내 관심사만 말하는 것은 아니냐. 혼자 떠들고 있는 것 아니냐. 주거니 받거니 해야 되는데, 티키타카 해야 되는데 혼자 떠들고 있는 것 아니냐. 세 번째는 자세히, 아주 자세히 시시콜콜 말이죠. 뭐 대수롭지도 않은 이야기를 가지고 계속 끌고 나가는 것 아니냐. 그 다음에 산만하게 말하는 것 아니냐. 이거 얘기했다 저거 얘기했다 요점이 없다 얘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변, 내가 혹시 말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이 나혼자산다를 돌아보면서 대화를 한다면 분명히 지루하지 않게 쌈박하게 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우선은요, 쌈박하게는 못할지언정, 재미있게는 못할지언정 지루하게는 하지 말아야죠. 지루하게 말하지 않는 법, 지루하게 말하는 사람의 공통점 나혼자산다를 마음속에 꼭 담아두시고 대화에 임하시면 여러분도 멋지게 말하는 사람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공식 잘 만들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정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